그저 안정적인 철수를 위해 노동조합과 협상하는 척 노동조합을 기만하는 협상쇼로 한국 노동자를 두 번 죽였다. 그동안.
상표를 차이나가 아닌 코리아로 둔갑시켜서 수만 대가 지금 생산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난주부터 현대자동차가 중국 상표를 붙여서라도 라인을 가동하겠다, 생산을 하겠다 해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협력사와 동반 성장하겠다는 현대자동차의 약속이 무색합니다.
이렇게 지속되면 저희들 경주공장에 있는 노동자들이 생산량이 줄어들고 고용이 불안해지고 지역경제가 위태로워지기 때문에 국회에까지 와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것이고, 이 과정에 현대자동차가 승인이 없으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고, 외국인 투자 촉진법이라든지 외국인 자본들의 먹튀 방지를 위한 국회의 대책도 요구하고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감요? 유입바사 바위.